네, 반갑습니다. 더바른티비의 창쌤입니다. 날씨가 너무 추워졌어요. 어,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 어, 건강관리 잘 해주시고요. 그리고 따뜻하게 보내시기를 어, 기원합니다. 자, 오늘 내용은 뭐냐면 어, 지난달 십일월 이십육일과 이십칠일, 어, 이십육일 토요일 같은 경우는 이제 도시개발 사업 설명회가 있었고, 그리고 이십칠일 일요일 같은 경우는 어, 통합추진위원회에서 또, 어, 역세권 개발 사업 설명회를 이제 했습니다. 그래서 양일간 있었는데 저는 이제 이십육일 날 토요일 날, 어, 사업 설명회를 다녀왔고요. 자, 평택 안중역세권 도시개발 사업 설명회 요약입니다. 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육일 토요일 날 있었습니다. 자, 내용은 뭐냐면요. 자, 요 area 안에, 이 여기가 이제 안중역사거든요. 이 안중역사 area 안에 지금 백오십팔만 평 정도가 이제 역세권 개발로 이제 추진될 건데, 도시개발, 환지개발입니다. 아, 여기에 이제, 어, 평택 안중역 도시개발 사업 설명회가, 어, 오전 열한 시 이십육일 날 있었고요. 어, 요거는 이제 도시개발 사업 추진인 거고, 이십칠일 날 있었던 거는 이제 평택, 어, 통합추진위원회에서 이제 진행했던 건데, 어, 다른 곳입니다. 다른 곳인데, 어, 두 곳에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것이고, 이제 추후에는 이제 나중에 이제 통합이 될 것으로 이제 예상을 합니다. 어, 중요한 것은 이제 어느 추진위원회에서, 어, 동의서를 더 많이 받았느냐, 이게 이제 더 중요한 관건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간 것은 이십육일 날, 어, 토요일 날 있었던, 어, 설명회 부분을, 어, 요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게 이제, 어, 개발 구상도죠. 어, 평택시에서 나와 있는 이제 개발 구상도, 요렇게 진행을 해서 해라, 이렇게 이제 나와 있는 거고요. 요게 실시계획 인가가 나온 것은 아닙니다. 이제 구상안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안중역세권 기본 구상은 요렇게 나와 있는데, 어, 면적은 약 백오십칠만 평, 예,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의도의 약 두 배 정도 되는 거죠. 상당히 넓은 면적입니다. 어, 도시개발 사업으로 이렇게 넓은 면적을 진행한다는 것은 제가 보지를 못했습니다. 안중역세권이 그만큼, 어, 유동인구라든지 개발 범위가 상당히 넓기 때문에 또 케이티엑스까지 들어가는 이제 그런 전철 역세권이기 때문에 앞으로, 어, 기대가 상당히 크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인구는 십만 육천 명, 예, 십만 육천 명이면 지금 백오십칠만 평이거든요. 근데 옆에 있는 화양지구가 팔십사만 평에 한 오만 오천 명이 정도가 이제 거주할 것으로 예상한다 그러면, 어, 배니깐, 배니깐 한 십만 육천 명, 음, 나쁘지 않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일 단계는 이십칠 년 준공인데 일 단계는 이제 앞부분만, 여기 이제 전철 노선을 중심으로 해서 이 앞쪽, 도시 방향으로 앞쪽이 이제 일 단계 사업인데 이게 이제 이십칠 년에 이제 준공 예정으로 일 단계 사업이 들어가는 거고요. 이 단계는 이제 삼십오 년 준공 예정입니다. 이게 이제 뒤쪽이거든요. 제가 토지가 이 뒤쪽에 있어요. 예, 여기도 하나 있고 여기도 있고 그리고 이제 이쪽에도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어, 동서남북 <laughs> 다 있는데 중요한 거는 일 단계가 이제 이십칠 년에 이제 준공인데 이 단계가 이게 이제 문제인 거죠. 삼십오 년이면 제가 지금 오십오 세거든요. 답 안 나옵니다. <laughs> 이 단계 같은 경우는. 그리고 이 단계 같은 경우는, 어, 주거에 다. 예. 근데 이제 앞으로 이제 여기도 이제 준주거가 이제 더 많이 줄지 안 줄지 이제 그런 부분이 이제 또 관건으로, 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내용인지 한번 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개발 구상을 이제 평택시에서 제안을 해준 거고요. 이게 이제 기본 구상 틀인 거죠. 그래서 자, 여기 앞쪽, 이 앞쪽을 이번에 이제 이십육 일 날 있었던 도시개발 사업 이제 설명에 있었던 부분인 거고요. 그리고 이십칠 일 날 했던 부분, 그 다음 날 일요일 날 했던 부분은 어디냐면은, 어, 요거 이제 역세권 앞에 상권 들어가는 거고, 여기 안중터미널 사거리 여기에 들어가는 요 면적도, 어, 이십칠 일 날 일요일 날 했던 통합추진위원회에서는 여기도 포함을 시킨 거예요. 그래서 이십육 일과 이십칠 일이 있는데 이십육 일은 어, 요 area만 들어가는 거고요. 이십칠 일 날 했던 통합추진위원회는 여기까지 포함을 시켜서 들어갔는데 요것은 아직 확정이 된 건 아닙니다. 예, 제가 영상을 올린 부분에도 있는데 요 부분은 아직 확정되지는 않았다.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어, 뒤쪽 여기는 흰선으로 되어 있는 것은 뭐냐면은 여기는 이제, 이제 공원으로 들어간다는 거죠. 그래서 이 삼십오 년 준공 목표로 가지고 있는 이쪽에 대규모 공원, 녹지를 형성을 해서, 어, 주거단지로 이제 개발한다 그러면, 어, 녹지가 어우러진 이제 그런 주거단지로 개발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자, 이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어, 어, 제가 토지가 여기에 있거든요. 여기에. 여기에 있는데 요 삼일삼, 어, 도로에서 바로 인근에 있어요. 그렇다 그러면, 어, 아파트로 받는다 그러면 상당히 좋은 위치인 거죠. 이 송담지구에 있는 힐스테이트 아파트가, 어, 이천십삼 년 막 이때 뭐 일억대였었는데 지금 오억대 가거든요. 그럼 여기도, 어, 더 좋은 아파트 단지로 형성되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예측을 해봅니다. 그래서 일 단계가, 어, 전면부가 이십칠 년, 이 단계가, 어, 후면 해가지고 삼십오 년까지 이렇게 계획을 잡고, 어, 진행을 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기본 구상 요약이에요. 특화 계획을 이제 어떻게 진행을 시켰냐 하면, 자, 서울 출퇴근 도시로 만드는데 삼십 분대면은 이제 서울로 들어갈 수 있겠다. 왜냐하면 케이티엑스까지 들어가 있고, 어, 되어 있기 때문에 삼십 분이면 충분히 갈 수 있는 이런 도시로 만들겠다는 이제, 어, 특화 계획을 가지고 있고요. 두 번째로 오 분 내 공원에 도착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출구에서 딱 나오면 오 분이면 다 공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진행이 되고 에스오씨 접근이 이제 가능한 도시, 예, 이렇게 해서 이제 만들겠다 이제 계획을 가지고 있는 거고요. 상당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랜드마크가 있는 명품 도시. 지금 뭐 서울에서는 뭐 그때 뭐 나와 있는 건데 뭐 서울중앙지검을 랜드마크로 만들겠다 <laughs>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 진짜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랜드마크는, 어, 정말 그 지역에 정말, 어, 랜드마크가 될 수 있는 이제 그러한 어떤 그, 어, 건축물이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어, 이 안중역에 그런 이제 랜드마크가 있는 명품 도시로 만들겠다는 이런 이제 슬로건이 있는 거죠. 이게 바로 특화 계획이다 말씀드리고요. 탄소 중립 수소 도시, 예, 이 부분도, 어, 들어가 있다. 이렇게 해서 틀이 특화 계획이 네 가지가 들어가 있다 말씀을 드립니다. 자, 기본 가이드라인을 평택시에서 만들어줬는데, 어, 이백만 제곱미터 이상, 약 육십만 평 이상으로 개발해라. 이제 전면부 얘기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공원 녹지 개발 면적을 이십삼 퍼센트를 확보해야 된다. 그래서 후면과 전면에, 전면에 십 퍼센트, 후면에 한 이십 퍼센트 이렇게 둬가지고 삼십 퍼센트 정도는 이제 녹지를, 어, 이렇게 이제 개발하겠다 이런 얘기가 나온 거고요. 광역교통망을 체결하고 도로 부분에서, 어, 진행을 하겠다. 여기 보시면 요게 이제 삼십구 번 국도거든요. 여기 이제 펜스가 쫙 쳐졌는데 이것도 아마 다 걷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합니다. 공공시설, 뭐 체육시설이라든지 관공서, 어, 이런 부분도 이 안에 다 이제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전체적인 백오십칠만 평 안에 관공서 들어가고 체육시설, 공원, 그 다음에 도로, 그다음 뭐 주거, 준주거, 상업지 이런 부분을 다 해서 들어가는데 공공시설 부분이 많이 빠지고 녹지로 빠지면 내가 가지고 있는 토지의 담보율은 더 높아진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공공시설과 공원, 녹지 이런 부분이, 어, 많이 들어가는 부분은, 어, 바람직하지 않다. 개인, 어, 토지를 소유하고 있는 분들한테는 바람직하지 않다. 이런 부분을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역세권 도시개발 사업의 개요. 어, 육십삼만 평을 전면부를 개발하겠다는 이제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고요. 이번에 이제 도시개발 사업 이제 설명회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 부분인 거죠. 그리고 이천사백팔십팔 필지입니다. 이 전면부가 전체적으로 소유자는 약 삼천팔백 명 정도가 이 소유하고 있는 거죠. 상당히 많은 분들이 소유하고 있다. 여기에는 이제 뭐 단필지를 소유하고 있는 분도 계시고, 어, 원래 이제 종전의 토지를 예전에 이제 여기 거주하시는 분이 이제 가지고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소액으로 막 투자하신 이제 지분 투자자들도 있어요. 이제 이런 분들이 소유한 전체적인, 어, 인원수가 약 삼천팔백 명이다. 이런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천이백이십오 명의 의결수가 있어야 되는 거죠. 조합원 수가. 그래야만 이 사업이 진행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여기 대의원에 이제 참여할 예정입니다. 어, 그래서 적극적으로 내 토지가 좀 더 좋은 방향으로, 어, 진행이 될 수 있도록 적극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이 부분에 대해서 개발 어떤, 어, 진행에 대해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면, 어, 답변해드리겠다 말씀을 드립니다. 자, 토지 이용계획 구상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면은 여긴 상업지고요. 요런 데 보면 이제 주거, 준주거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 이제 진행이 될 것 같은데, 제가 여기에 있습니다. 준주거 쪽에. 여기에는 이제 뭐 제 지인이 이제 들어가 있는 것도 있고요. 여기 상업지에는 없어요. 이때는 땅이 비싸가지고 여기는. 근데 여기 보시면 상업용지가 칠십오 점 공삼삼 제곱미터 약 이만 이천오백구십칠 평을 상업지로 준 거죠. 그러니까 전체적인 면적의 삼 점 육 퍼센트 정도만 상업지를 준 겁니다. 그래서 상업지는 약 육십삼만 평의 삼 점 육 퍼센트가 상업지다. 자, 이것은 요 인근에 있는 화양지구를 보시게 되면 화양지구는, 어, 팔십사만 평의 이 점 이 퍼센트가 상업지입니다. 그러니까 한 만 팔천여 평 정도가 상업지인데, 어, 육십삼만 평에 삼 점 육 퍼센트 준다는 것은 좀 많이 주는 거죠. 근데 <laughs> 여기서가 이제 중요한 게 아니라 화양지구보다 더 많은 상업지를 주지만 후면, 뒷면에, 여기도 뒷면도 상당히 넓은 면적이 있는데 이 뒷면은 상업지가 없어요. 이제 이게 문제인 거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여기 보시면 이 뒷면에 삼십오 년에 준공 예정인 이 토지는 상업지가 없습니다. 저 개인적으로 불만이에요. 이 단계 사업에 상업지가 없다는 것은 이 단계 사업에는 다 주거지를 주겠다는 거거든요. 아니면 그 주거지역 안에 준주거지역을 더 많이 넓혀진든지 이 부분이 좀 필요하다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저는 강력히 요구합니다. 예, 이천삼십오 년 준공 예정인 이 단계 사업에서도 상업지가 없는 관계로 상업지를 좀 주든지 아니면 주거지 내에 준주거지를 더 확대해서 줘야 된다는 부분을 강력하게 요구하는 바입니다. 그래서 조정이 좀 필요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화양지구 같은 경우도 팔십사만 평에 화양, 어, 상업지 주고 뭐 준주거 다 있는데 실시계획 인가 나고 고시 떨어진 이후에도 열 번 이상이 이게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여기도, 어, 제가 그 설계사분한테, 어, 질문을 던졌습니다. 앞으로 계획, 실시계획 인가 나온 이후에 고시가 떨어진 이후에도 고시가 떨어졌다는 것은 뭐냐면은 내 토지의 용도가 상업지, 주거지, 준주거지로 바뀌었다는 거거든요. 예. 그러면 토지 이용계획 확인원에, 어, 내 토지의, 어, 용도가 상업지, 주거지, 준주거지로 찍혀 나옵니다. 그 이후에 지금 여기 실시계획 인가 나온 그대로 개발을 하는데 화양지구가 열 번 이상 그 실시계획이 변경이 됐어요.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되지 않을 것이냐? 제가 질문을 던졌더니 예, 아마 많이 변경이 될 겁니다. 예, 이 기본 구상 안에서도 또 변경이 이루어지고 실시계획이 나온 다음에 고시 떨어진 이후에도 많은 변화가 있을 것이다. 그것을 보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진행 예상 및 결론을 보신다 그러면 상업지와 준주거 지역을 좀 늘려야 된다. 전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아파트 단지 형성은 최고의 주거지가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인근의 송담지구가 지금 오억대 넘는데 이 일대 역세권 안에 전철과 가깝고 케이티엑스와 가까운 이곳에 내가 아파트를 가지고 있다 그러면 송담지구보다는 더 높은 가치가 형성이 되고 그 주변에 녹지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어, 주거 형태로 개발될 것이다. 저는 이렇게 해서 예상을 합니다. 어, 제가 토지가 있는데 저는 아파트 하나 받을 것 같아요. 예, 그렇다 그러면은, 음, 추후에 저는, 어, 평택에 가서 거주할 겁니다. 뭐 홍천에도 제가 토지가 있어서 뭐 전원주택을 지금 이제 지려고 이제 예상을 하고는 있는데 아파트 같은 경우는 서울에는 못 살 것 같아요. 너무 비싸고요. 그리고 아파트는 제가 관심이 없습니다. 그런데 평택에 아파트를 역세권에 가지고 있다 그러면 서울 접근성이 삼십 분이면 와, 이거 정말 엑설런트한 거죠. 예, 최고의 아파트 단지가 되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제가 아파트를 받았, 받았으면 좋겠다 이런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조합 창립총회는 내년 이십삼 년 십이월에 어, 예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도시개발 사업 이십육 일 날 진행됐던 설명회에서는, 어, 추진을 내년 십이월에 어, 창립총회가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한다. 이렇게 예상을 합니다. 아마, 어, 이십칠 일 날 있었던 통합추진위원회도 아마 어, 비슷하게 진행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요. 어, 추진위 두 곳 중에 한 곳이 선정이 될 거예요. 어, 그 한 곳이 어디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관건은 뭐냐? 바로 이겁니다. 동의서 많이 받은 추진위가 선정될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동의서를 많이 받는다는 것은 뭐냐면은 어, 내가 그만큼 토지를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추진위원회에서도 힘이 생기는 거죠. 어느 곳이 더 많이 받을지는 모르겠지만, 어, 받은 추진위원회에서는 중요한 게, 추진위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 많은 지주들이 소유하고 있는 이 토지 소유자들한테 많은 수익이 가고, 그리고, 어, 그 수익을 받을 수 있는, 그러니까 지주들한테 유리한 쪽으로 만들어주는 것이 추진위가 할 일이거든요. 어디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지주들한테 많은 수익이 갈 수 있는 그런 추진위에서 선정이 됐으면 좋겠다. 개인적으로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중요한 거는요, 어, 뭐 다 추진해서 진행을 하고 저희들은 뭐 서포트하고 뭐 이렇게 건의하고 뭐 이런 부분이 있겠지만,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내 토지가 어떠한 용도로 바뀌는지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내 토지가 상업지로 바뀌는지 준주거, 주거, 어느 지역으로 바뀌느냐 용도가, 이게 이제 관건인 것 같고요. 저는 준주거 받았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상업, 주거지역. 상업지는 의미가 없습니다. 예, 왜냐하면 이 간보가 상당히 크기 때문에 실지가 없어요. 자, 그 다음에 간보하고 받는 권리 면적의 중요성. 자, 제 토지가 예를 들어서 백 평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 이게 권리 면적이 아니거든요. 이 백 평에서 종전토지 백 평을 가지고 있다고 백 평을 다 받는 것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주거지 같은 경우는 오십 퍼센트 이상 정도가 간보가 되니까 오십 퍼센트 간보되면은 오십 평 남는 그 토지가 내 권리 면적인 거죠. 화양지구 예를 든다 그러면은 상업지 같은 경우는 백 평을 가지고 있으면은 구십 퍼센트 간보되고 십 평만 가지고 있는 십 평이 내 권리 면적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준주거나 상업지로 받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할 수 있다. 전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단필지를 소유하고 있으신 분들한테는 더 유리할 수 있지만 지분 소유자분들은 관심을 좀 가지셔야 돼요. 이 간보율에 있기 때문에 서로 묶어서, 묶어서 하나의 필지로 들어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제자리 원칙 환지지만은 꼭 제자리 원칙의 환지로 받을 수는 없다. 그 비슷한 그 주변으로 받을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나의 토지가 수익이 나는지, 그러니까 주거지역 아파트로 받으면 전 최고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상업지보다는 준주거나 주거, 어, 이쪽으로 받는 것이 더 좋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예상을 합니다. 어, 뭐 짧은 시간에 이렇게 말씀을 드렸지만, 어, 이십육 일 날 있었던, 어, 도시개발 사업 설명회 부분이 요약을 해보면 바로 이런 부분입니다. 예, 말씀을 드립니다. 이렇게 오늘 이제 간단히 말씀을 드렸는데요. 중요한 거는, 어, 내 토지가 어떤 용도로 바뀌는지, 그리고, 어, 간부하고 받는 권리 면적의 중요성, 그 다음에 내 토지가 수익이 나는지, 이 부분은 수시로 추진위원회 통화하셔서, 어, 또 관심도 또 보여주셔야 되고요. 이제 나중에 이제 고시가 떨어지고 실시계획 인가 나온 다음에 고시가 떨어진 그 이후부터는 이제 통보가 옵니다. 예. 그때는 이제 중요하게 생각하셔서 적극적으로 관심을 표명해 주시고 내 소중한 재산을 지켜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어떻게 보면, 어, 많은 분들이 여기 이제 소유하고 계신데, 어, 소중한 재산을, 어, 투자하신 분들이 많이 계세요. 사실 이게 목숨이거든요.
이 목숨이, 어, 목숨을 가지고 투자한 거예요. 예, 소중한 재산, 어, 잘 진행이 돼서 소중한 재산이 지켜질 수 있는 그런 통합추진위원회에서 어, 잘 진행했으면 좋겠다. 어, 그런 제 의견을 말씀을 드립니다. 하여튼 소유하고 계신 토지가 있으신 분들은 적극적으로 어, 문의하시고, 그리고 어, 도시개발 사업이든 추진위원회든 연락을 하셔서 어, 자꾸 관심을 표명해 주시는 것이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날씨가 정말 춥습니다. 어, 따뜻하게 보내주시고요. 건강관리 잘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